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 느헤미야 육 장 일 절부터 구 절입니다. 산발랏과 도비야와 아라비아 사람 게셈과 그 나머지 우리의 원수들이 내가 성벽을 건축하여 허물어진 틈을 남기지 아니하였다함을 들었는데 그때는 내가 아직 그 성문에 문짝을 달지 못한 때였더라. 산발랏과 게셈이 내게 사람을 보내어 이르기를 오라, 우리가 오노 평지 한 촌에서 서로 만나자 하니 실상은 나를 해하고자 함이었더라. 내가 곧 그들에게 사자들을 보내어 이르기를 내가 이제 큰 역사를 하니 내려가지 못하겠노라. 어찌하여 역사를 중지하게 하고 너희에게로 내려가겠느냐 하매 그들이 네 번이나 이같이 내게 사람을 보내되 나는 꼭 같이 대답하였더니 산발랏이 다섯 번째는 그 종자의 손에 봉하지 않은 편지를 들려 내게 보냈는데 그 글에 이르기를 이방 중에도 소문이 있고 가스무도 말하기를 너와 유다 사람들이 모반하려 하여 성벽을 건축한다 하나니 내가 그 말과 같이 왕이 되려 하는도다. 또 내가 선지자를 세워 예루살렘에서 너를 들어 선전하기를 유다의 왕이 있다 하게 하였으니 지금 이 말이 왕에게 들릴지라. 그런즉 너는 이제 오라, 함께 의논하자 하였기로 내가 사람을 보내어 그에게 이르기를 내가 말한 바 이런 일은 없는 일이요 내 마음에서 지어낸 것이라 하였나니 이는 그들이 다 우리를 두렵게 하고자 하여 말하기를 그들의 손이 피곤하여 역사를 중지하고 이루지 못하리라 함이라. 이제 내 손을 힘있게 하옵소서 하였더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하나님의 위로와 평강이 여러분의 삶과 가정과 일터에 충만하시기를 기도합니다. 혹시 여러분의 계획과 걸어가는 길을 방해하는 무엇인가가 있습니까? 우리를 막아서는 공통적인 적은 아마 코로나 바이러스일 것입니다. 그래도 우리 인간들의 끈질긴 노력이 이제는 전세를 역전시키고 있습니다. 인간의 반격이라는 기사 제목을 보았습니다. 그래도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희망의 끈을 놓지 말고 조금 더 힘을 내어야겠습니다.
이스라엘의 성벽 재건에도 처음부터 반대하는 세력들이 있었습니다. 바로 산발랏과 도비야 등입니다. 지금은 아라비아 사람 게셈과 그 외에 또 다른 사람들이 이스라엘의 성벽 재건을 방해하는 무리에 합류했습니다. 이제는 좀 그만둘 만도 한데 코로나처럼 정말 끈질기게 괴롭힙니다. 그들의 계획이 번번이 실패로 끝났음에도 포기하지 않고 필사적으로 이스라엘을 무너뜨리기 위해 노력합니다. 주의 백성들에 대한 사탄의 공격이 아마 이렇게 끈질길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도 믿음으로 살기 위해 필사적인 노력을 해야 할 것입니다. 느헤미야는 이러한 외적인 위협이나 또한 내부적 갈등 속에서도 자신에게 주어진 사명을 끝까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우리도 믿음을 잃게 만드는 어떤 위협이나 도전에도 마지막까지 우리의 사명을 포기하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느헤미야의 마음은 사명에 불타고 있었습니다. 개인의 감정은 내려놓고 성벽 재건에만 집중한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께만 집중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 무엇도 느헤미야의 마음을 흔들 수 없었습니다. 서양 속담에 강한 신념은 두려움을 없앤다는 말이 있습니다. 적들의 위험은 분명히 두려운 것이었지만 느헤미야의 의지를 결코 꺾을 수 없었습니다. 바울은 로마 감옥에서 빌립보 성도들에게 편지했습니다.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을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바울이 체포되자 그를 따르는 많은 사람들이 근심에 쌓였습니다. 하지만 그 깊고 어두운 감옥도 바울의 복음 전파에 대한 의지를 꺾을 수는 없었습니다. 그의 마음을 가득 채운 것은 그리스도의 영광이었기 때문입니다. 두려움 따위가 그의 마음에 들어올 틈이 없었습니다. 그는 외부의 위협이 있었지만 믿음의 길에서 이탈하지 않았습니다. 사적인 감정이나 두려움 때문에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개인의 안위를 위해 신앙을 포기하지도 않았습니다. 우리의 삶의 원동력은 무엇입니까? 우리는 도대체 무엇 때문에 살아갑니까? 우리의 인생의 목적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마음을 쏟고 헌신해야 할 인생의 가장 중요한 일은 무엇입니까? 히브리서 기자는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셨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너희가 피곤하여 낙심하지 않기 위하여 죄인들이 이같이 자기에게 거역한 일을 참으신 이를 생각하라.
우리는 때때로 이유 없이 고난을 당하고 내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부당하고 억울한 일을 겪을 때가 있습니다. 그때 우리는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의지하며 하나님께서 맡기신 일에 집중해야 합니다. 모든 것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맡기고 우리의 목적이 흔들리지 않도록 단단히 붙들어야 합니다. 우리는 불의와 타협해서는 안 되겠지만 평화적인 방법으로 해결점을 찾아가야 합니다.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지혜를 구하고 민첩하게 대처해야 합니다. 성벽 재건이 마무리 단계에 이르자 적들은 더욱 대범해졌습니다. 일 절은 말씀합니다. 산발랏과 도비야와 아라비아 사람 게셈과 그 나머지 우리의 원수들이 내가 성벽을 건축하여 허물어진 틈을 남기지 아니하였다 함을 들었는데 그때는 내가 아직 성문에 문짝을 달지 못한 때였더라. 성문에 문짝을 달지 못했다는 것은 아직 공사를 끝내지 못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성벽 재건을 반대하는 산발랏과 그 무리들에게는 성벽 공사가 끝났다고 보고가 들어간 것입니다. 말은 그래서 위험한 것입니다. 좋은 말이든 나쁜 말이든 과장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떤 내용을 전달할 때 개인의 생각이나 감정이 섞이게 되면 그 내용이 부풀어져 오릅니다. 그래서 말은 적게 할수록 좋고 꼭 해야 할 상황이면 정확한 사실만을 말해야 할 것입니다. 소문을 들은 산발랏과 게셈은 느헤미야에게 사람을 보냈습니다. 이 절입니다. 산발랏과 게셈이 내게 사람을 보내어 이르기를 오라, 우리가 오노평지 한 촌에서 서로 만나자 하니 실상은 나를 해하고자 함이었더라. 오노평지는 예루살렘에서 북서쪽으로 약 삼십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곳에 있는 곳입니다. 좋은 일이라면 굳이 그렇게 먼 곳에서 만날 이유가 없었을 것입니다. 느헤미야는 자신을 살해하려는 계획임을 눈치챘습니다. 게다가 그곳까지 다녀오려면 적어도 이틀은 아무 일도 하지 못하는 상황이 될 것입니다. 느헤미야는 공사 중이라 갈 수 없다고 답변합니다. 그랬더니 네 번이나 더 사람을 보내서 느헤미야를 재촉합니다. 느헤미야도 네 번 다 똑같이 대답합니다. 그런데 다섯 번째는 변화가 생겼습니다. 오 절입니다. 산발랏이 다섯 번째는 그 종자의 손에 봉하지 않은 편지를 들려 내게 보냈는데, 산발랏이 다섯 번째 사람을 보냈는데 밀봉하지 않은 편지였다는 것입니다. 이게 무엇을 의미하겠습니까? 편지 내용을 공개한 것입니다. 서두에도 소문에 대한 이야기를 했는데 발 없는 말이 천리를 간다고 개봉된 편지는 이미 사람에게서 사람에게로 이미 수많은 사람들이 편지의 내용을 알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중요한 건 편지의 내용이겠지요. 편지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육 절과 칠 절입니다. 그 글에 이르기를 이방 중에도 소문이 있고 가스무도 말하기를 너와 유다 사람들이 모반하려 하여 성벽을 건축한다 하나니 내가 그 말과 같이 왕이 되려 하는도다. 또 내가 선지자를 세워 예루살렘에서 너를 들어 선전하기를 유다의 왕이 있다 하게 하였으니 지금 이 말이 왕에게 들릴지라. 그런즉 너는 이제 오라 함께 의논하자 하였기로. 내용인즉 느헤미야가 역모를 꾸며서 왕이 되려 한다는 터무니없는 가짜뉴스를 퍼뜨린 것입니다. 가짜뉴스가 어제 오늘의 문제가 아닌 것입니다. 얼마나 억울하고 분한 마음이 들었겠습니까? 느헤미야는 답변합니다. 내가 사람을 보내어 그에게 이르기를 내가 말한 바 이런 일은 없는 일이요 내 마음에서 지어낸 것이라 하였나니 이는 그들이 다 우리를 두렵게 하고자 하여 말하기를 그들의 손이 피곤하여 역사를 중지하고 이루지 못하리라 함이라. 이제 내 손을 힘있게 하옵소서 하였노라. 느헤미야는 사실이 아님을 말하고 성벽 재건을 잘 마칠 수 있는 힘을 주실 것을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우리도 때때로 억울한 일을 당할 때가 있을 것입니다. 두려워하지 마시고 하나님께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모든 것 다 하시는 주님께서 위로하시고 힘을 주시며 잘못된 것을 바로잡아 주실 것입니다. 오노 평지에서 느헤미야를 살해하려는 계획이 또다시 실패로 돌아가자 산발랏은 또 다른 음모를 꾸밉니다. 하루는 느헤미야가 최근에 잘 보지 못했던 스마야 선지자를 찾아갔더니 그가 뜬금없이 성전 안에 숨으라는 제안을 합니다. 그래야 목숨을 지킬 수 있다는 것입니다. 물론 죄를 지은 사람이 성전에서 몸을 피하면 목숨을 보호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느헤미야는 성전에 몸을 피해야 할 만큼 죄를 지은 적이 없었습니다. 이 역시 산발랏의 계략이었습니다. 스마야가 느헤미야를 도우려는 의도처럼 보이지만 이것은 산발랏이 스마야에게 뇌물을 주고 느헤미야를 성전에 숨게 해서 스스로 죄가 있음을 시인한 것처럼 유도한 것입니다. 이처럼 사탄의 세력은 비열할 정도로 하나님의 사람을 괴롭힙니다. 그렇게 온갖 방해에도 불구하고 예루살렘 성벽은 마침내 완성이 되었습니다. 성벽 역사가 오십이 일 만인 엘룰월 이십오 일에 끝나매 우리의 모든 대적과 주위에 있는 이방 족속들이 이를 듣고 다 두려워하여 크게 낙담하였으니 그들이 우리 하나님께서 이 역사를 이루신 것을 앎이니라.
주전 오백팔십육 년 남유다가 완전히 멸망한 이후에 약 백사십 년이 지나도록 방치되어 있던 예루살렘 성벽이 불과 오십이 일 만에 완공이 된 것입니다. 산발랏 등의 집요한 방해와 스마야의 교묘한 계략 등 숱한 난관이 있었지만 마침내 대역사를 이루어낸 것입니다. 그 완성된 성벽을 보고 반대자들은 두려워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가진 것도 없는 이방의 포로였던 사람들이 그렇게 많은 방해에도 그 일을 이루어낸 것을 보니 전능자가 돕지 않고서는 그 일이 이루어질 수 없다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 가정이나 일터에 무언가 무너진 상태로 방치되어 있는 것은 없습니까? 신앙생활이나 삶의 자리에 세우려 했던 것들이 여러 방해로 인해서 중단되어 흉물스럽게 남아있는 성벽은 없습니까? 아니면 마땅히 견고히 세워져 있어야 하는데 마치 백사십 년 동안 세우지 못한 예루살렘 성벽처럼 세우기를 포기하고 있는 것은 없습니까? 가만히 나 자신과 주변을 돌아보십시오. 하나님께 힘을 주시기를 기도하면서 우리의 삶에 무너진 성벽을 다시금 세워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두려워서 못하는 것이라면 다시 한번 힘을 내시기를 축복합니다. 산발랏 일당도 느헤미야와 유다 백성들을 끊임없이 두렵게 하고자 했습니다. 이는 그들이 다 우리를 두렵게 하고자 하여 말하기를 그들의 손이 피곤하여 역사를 중지하고 이루지 못하리라 함이라. 이제 내 손을 힘있게 하옵소서 하였노라. 그래서 우리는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주여, 나의 손을 잡고 힘있게 하옵소서. 우리 주님이 우리의 손을 단단히 붙잡으시고 힘을 주실 것입니다. 느헤미야는 두려움을 주려는 자들의 위협에 마음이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비방과 모함에도 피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느헤미야는 도우시는 하나님을 신뢰했고 그 하나님의 다스림 속에 있다는 사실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결국 그는 하나님께서 이루신 참된 승리와 성공을 경험했습니다. 우리 대적 마귀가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는다 해도 우리는 두렵지 않습니다. 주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다만 기도하며 맡겨주신 사명에 집중할 뿐입니다. 세상은 언제나 우리를 두렵게 하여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다운 자녀로 살아가지 못하도록 방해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더 많이 가져야 한다고, 더 높은 자리에 가야 한다고, 세상에서 성공해야 한다고 속삭입니다. 그때에 우리가 이 땅의 참된 주인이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사람들이 인정해줄 때 성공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뜻에 순종하는 삶이 성공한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의지하여 무너진 성벽을 쌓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어떤 위협과 공격이 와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께 집중할 때 그것이 하나님 나라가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느헤미야가 그 모든 반대와 두려움을 조장하는 행위에도 능히 견디고 이길 수 있었던 것은 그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며 그 하나님의 다스림 속에 있었고 끝까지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기 때문임을 보았습니다. 우리도 어떤 어려움이 찾아온다고 해도 끝까지 주님을 신뢰하고 오직 하나님의 은혜에 집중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혹시라도 우리의 가정에 무너진 성벽이 그대로 있는지, 내 삶과 신앙의 성벽이 완성되지 못하고 방치되고 있는지 돌아보게 하시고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새 힘을 얻어 무너진 우리의 삶을 온전히 세워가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장기간 이어지는 바이러스의 공격으로 우리의 마음과 신앙과 심지어 교회도 많이 무너졌습니다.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주께서 새 힘 주시며 전능하신 능력으로 다시금 강건하게 일으켜 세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결국 실패할 세상과 사탄의 공격을 두려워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하루하루 살아갈 때 성벽이 완성된 것처럼 우리의 신앙도 교회도 가정도 완성될 줄로 믿습니다. 성도들의 삶 속에 참된 평안을 주실 줄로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